아, 예, 조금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아 자동차 국내 마케팅 실장 서보원 이사입니다. The SUV 스포티지의 디자인과 상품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습니까? 스포티지는 도심형 SUV의 효시로 세대를 달리할 때마다 늘 예상을 뛰어넘는 변화와 또 혁신을 거듭해오며 글로벌 시장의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해 왔습니다. 금번 제4세대 스포티지 역시 변화를 숙명으로 하는 혁신의 DNA를 물려받았고 놀라운 혁신을 통해 SUV의 새로운 표준이 되고자 합니다. 이에 금번 런칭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의 슬로건을 스포티지가 제시하는 SUV의 새로운 표준이라는 뜻을 담아 The SUV 스포티지라고 이름하였고 이를 차명 닉네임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 세계가 벤치마킹 해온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자동차 The SUV 스포티지의 마케팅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표 고객군입니다. The SUV 스포티지는 활동적인 성향을 가진 40세에서 45세의 고객군을 main target으로 선정하였고 이를 스포츠 에이지라 명했습니다. 이들은 익숙함에 안주하기보다는 숨가쁘게 전개되는 혁신에 열광하고 또 자동차에 대한 관여도나 지식 수준이 높은 편으로 디자인, 성능, 공간성, 또 사양 등을 꼼꼼하게 평가하여 구매합니다. 라이프스타일 측면에서는 현재를 적극적으로 즐기는 활동적 성향을 지녔으며 강인함을 갖추기 위해 끊임없이 단련하고 동시에 세련됨을 추구하여 스스로를 가꾸는 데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주저함 없이 최고의 브랜드를 선택합니다. 익숙함보다 혁신에 열광하는 목표 고객분들의 성향을 주목하고 또 이분들이 선호하는 SUV에 대한 기대 이미지를 종합 고려하여 The SUV 스포티지를 기존 준중형 SUV들과 달리 파격적이고 또 혁신적이면서 강인함과 세련됨을 조화롭게 갖춘 SUV로 positioning할 예정입니다. 해당 positioning이 고객분들의 마음속에 자리매김될 수 있도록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의 메시지를 혁신적이고 강인하고 또 세련된 디자인, 동급 최고의 주행 성능과 안정성, 최적화된 공간 편의 및 파격적인 trim 구성의 네 가지로 설정하였습니다.
사전 마케팅의 일환으로 출시에 앞서 기자님들 모시고 디자인, 상품 개발 컨셉 및 품질에 대한 설명을 앞서 드린 바 있습니다. 출시일인 오늘부터는 TV 광고를 비롯하여 the SUV 스포티지의 탄생을 알릴 수 있는 대규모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먼저 TV 광고는 혁신편과 퍼포먼스편 두 가지가 순차적으로 커뮤니케이션 될 예정입니다. 오늘부터 on air될 혁신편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라.
I'm Sportage. The SUV Sportage.
광고 잘 보셨습니까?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과 연계한 다양한 온오프라인 프로모션도 전개할 예정입니다. 먼저 스포티지 위크엔드라는 이름으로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의 주말 활성화를 위한 디지털 캠페인을 브랜드 사이트에서 전개할 예정입니다. 스포티지 위크엔드는 디지털 기기에 매몰된 현대인들의 주말을 활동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스포티지가 52개의 주말 activity를 제안하고 고객분들께서 이 중 선호하는 activity를 SNS를 통해 소개하시거나 또 직접 체험한 경험을 공유하는 캠페인입니다. 스마트폰이나 리모컨을 조작하는 엄지를 디지털 기기에서 해방시킨다는 컨셉을 담고 이를 대표 아이콘으로 삼아 재미를 더했습니다. 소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기만 하는 건 진짜가 아니다. 시동을 켜라. 진짜가 시작될 테니까.
주말이 리얼이다. 스포티지 Weekend.
동영상 두 편 보셨는데 기자분들 박수 한번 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대형 이벤트와 연계한 마케팅도 전개할 예정입니다. 저희 기아자동차가 12년째 후원하는 부산국제영화제와 연계해서 동호회 회원분들과 또 목표 고객분들께 고급스럽고 이색적인 글램핑과 스포티지의 우수성을 체험할 수 있는 시승기회 및 픽업 또 샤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램핑 with 스포티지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스포츠 마케팅도 전개할 예정입니다. 강인한 피지컬과 세련된 외모를 가진 the SUV 스포티지를 닮은 호주 오픈 챔피언 마랏 사핀과 거침없는 스포티지의 주행을 연상시키는 US 오픈 챔피언 광서버 앤디 라딕, 동양인 최초로 메이저 대회 챔피언에 오른 클레이 코트의 제왕 프렌치 오픈 챔피언 마이클 챙과 윔블던을 제패한 고란 이바니세비치까지 역대 그랜드슬램 챔피언들이 경연을 벌이는 ATP 공식 투어입니다. 기아 챔피언스컵 테니스 대회와 연계해서 유명 연예인들과 또 대한민국 테니스의 유망주 그리고 참가한 그랜드슬램 챔피언들이 함께 대결을 펼치는 the SUV 스포티지 오픈 매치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캠페인 외에도 스포티지를 고객분들께서 가까이서 쉽게 체험하실 수 있도록 오늘부터 전국 지점, 대리점에서 대규모 시승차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the SUV 스포티지 동호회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신차 발표회와 전국 단위 시승회를 통해 소통과 또 스킨십의 기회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the SUV 스포티지는 지난 9월 2일에 2.0 디젤 엔진 사전 계약을 시작한 후 현재까지 약 5천여 대가 계약되며 시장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1.7 디젤 엔진의 계약을 받지 않은 상황에서 9영업일이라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이루어낸 성과로 예상을 뛰어넘는 폭발적 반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인 판매에 들어가는 the SUV 스포티지는 고객분들이 뛰어난 상품성을 직접 체험하실 기회가 늘수록 더욱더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판매 목표로는 올해 잔여 기간 동안에 3만 대 이상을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판매가 본격화되는 내년부터는 연 6만 대 이상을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준중형 SUV 시장 1위의 자리를 장기간 동안 공고히 공고히 유지하고자 합니다. 기자 여러분, 스포티지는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역사 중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이력과 또 지위를 간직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차량입니다. 스포티지의 신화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서 대한민국의 기아 자동차가 만드는 4세대 the SUV 스포티지가 전 세계인들로부터 사랑받고 또 글로벌 자동차 업체가 우러러보는 또 하나의 큰 신화를 써내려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 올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